아, 송출을 한다고 아직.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에, 할렐루야. 복된 날입니다. 에, 오늘도 말씀 가운데서 시작하는, 은혜 가운데 시작하는 에, 승리의 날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하겠습니다. 오백사십삼 장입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밝을 때의 노래와 어둘 때의 기도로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 예수 의지합니다. 세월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예지할 것뿐일세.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일세으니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시편 백이십구 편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 저와 한 절씩 나눠서 봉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도다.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으나 나를 이기지 못하였도다.
밭가는 자들이 내 등을 갈아 그 고랑을 길게 지었도다.
여호와께서는 의로우사 악인들의 줄을 끊으셨도다.
무릇 시온을 미워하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여 물러갈지어다.
그들은 지붕의 풀과 같을지어다. 그것은 자라기 전에 마르는 것이라.
아, 이런 것은 베는 자의 손과 묶는 자의 풀에 차지, 품에 차지 아니하나니.
지나가는 자들도 여호와의 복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하거나 우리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희에게 축복한다 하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말씀의 제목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악인은 하나님의 백성을 결코 이기지 못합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뭐 성경에 자주 나오는 이야기죠. 성경에 자주 나오는 진리 가운데 하나가 바로 그것입니다. 악인은 하나님의 백성을 결코 이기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악인들이 나를 이길 수 없다고 하는 것인데, 이렇게 정확하게 바꿔서 한번 담대하게 한번 고백합시다. 악인은 나를 이기지 못합니다. 나.
악인은 나를 이기지 못합니다.
아멘. 그런 믿음으로 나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악인들이 우리를 이길 수 없으니까 지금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지금 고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걱정하지 말라고 하는 이야기죠. 두려워하지 말고 또 낙심하지 말고 도망치지 말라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고난을 당하지만 패하지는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오늘 말씀에 보면 대적들이 계속 나와요. 대적을 한번 찾아봅시다. 일 절에 보니까 이제 말하기를 그들이 대적들입니다. 그렇죠? 이 절 말씀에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으나, 그들이 대적들입니다. 세 번째 삼 절 말씀에 보니까 밭가는 자들이, 밭가는 자들이 바로 대적들이죠. 사 절 말씀에 보니까 에, 악인들의 줄을 끊으셨도다. 이 악인들이 대적들이잖아요.
오 절 말씀에 보니까 시온을 미워하는 자들은 대적들이죠. 육 절 말씀, 그들은 지붕의 풀과 같으며, 거기 또, 또 대적들이 나옵니다. 아, 이렇게 계속 대적들이 나오는데, 아, 그 대적들이 어떻게 하냐 하면, 아, 일 절 말씀에 보니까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도다. 에, 언제부터요? 어릴 때부터. 여러 번. 이 고난들은, 에, 고난의 그 때를 말하는 것이고 또 고난의 분량을 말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는데, 에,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괴롭혔도다라고 하는 단어가 제가 찾아보니까 차라르라고 하는 히브리어를 쓰는데, 에, 죄송합니다. 제가 이 구약을 전공했는데 이 히브리어를 잘 못해요. 이 단어도 좀 찾아봐야 되는데 찾아보니까 이 차라르라고 하는 말 속에는 에, 묶다, 묶는다라고 하는 뜻이 있어요. 원어적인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대적들이 나에게 와서 의미가 있죠. 예, 나를 묶어버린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계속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를 묶어서 꼼짝 못하게 하고 우리를 묶어서 어디론가 이렇게 끌고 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릴 때부터 나를 괴롭혔도다. 사람들은 나만 힘들다, 나만 고난 가운데 있다 이렇게 느낄 때가 많이 있는데, 사실은 이렇게 많은 사람들, 이렇게 모든 사람들이, 모든 인생은 고난의 바람을 직면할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대적들, 뭐 물론 사람일 수도 있어요. 사람의 모습으로 올 수도 있지만 또 이 대적들은 환경이 되기도 하고 또 유혹이 되기도 하고 또 어찌할 수 없는 복잡한 문제들, 또 때때로 우리 생각이 또 대적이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모양으로 우리를 그렇게 묶어버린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절 말씀이지요. 또 한번 말하기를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으나 어떻게 된다고요? 나를 이기지 못하였도다. 아멘. 대적들은 나를 이기지 못한다. 오늘 말씀에서 또 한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 그 대적들이 우리에게 행하는 그런 고충이 어떤, 어느 정도냐 하면 삼 절 말씀에 보니까 밭 가는 자들이 내 등을 갈아 그 고랑을 길게 지었도다. 여러분, 그 밭 가는 거 아시잖아요. 예, 그 땅을, 딱딱한 땅을 그 쟁기를 넣어서 밭을 가는 것처럼 내 등에 고랑을 패는 것처럼 그렇게 나를 괴롭게 만들지만, 자, 결론입니다. 사 절 말씀이죠. 여호와께서는, 누가요? 여호와께서는, 여호와께서 등장하십니다. 여호와께서는 의로우사 악인들의 줄을 끊으셨도다. 줄 한번 치겠습니다. 같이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됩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됩니다.
아멘. 하나님이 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하나님께서 악인들이 아까 에, 뭐라 그랬어요? 묶는다. 차라르 묶는 것을, 묶여진 것을 그 줄을 하나님께서 끊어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에, 올무에 걸린 자, 뭐 우리는 올무에 걸려본 적이 없지만 에, 올무에 걸려있는 짐승처럼 우리가 올무에 걸려있을 때 가장 큰 소원이 무엇일까요? 아마도 그 올무에서 벗어나는 것, 그것, 그것 말, 그, 그것 말고 더 큰 소원은 없을 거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그걸 주신다고 하는 겁니다. 에, 우리가 에, 악인의 공격과 고난의 문제 때문에 그렇게 차라르 묶여 있을 때, 차라르 묶여 있을 때 하나님이 오셔서 풀어주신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풀어주시면 되는 거죠. 뭐. 예. 저는 여러분들을 묶고 있는 것들이 어떤 것, 어떤 것들인지 잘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오늘, 오늘 여러분들의 그 결박들을, 올무들을 아주 깨끗하게 풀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 절 말씀 볼까요? 미워하는 자들, 대적들이 어떻게 되는지 그 결론 부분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대적들은 어떻게 되냐면 첫 번째 오 절 말씀, 수치를 당하여 물러갈지어다. 그 두 번째 육 절 말씀, 그들은 지붕의 풀과 같을지어다. 그리고 세 번째, 베는 자의 손과 묶는 자의 품에 차지 아니하나니, 차지 아니하나니. 자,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에, 베는 자, 묶는 자, 추수하는 자를 말하는 것이고 심판, 결국은 심판자를 말하는 것인데 그 품에 차지 않는다고 하는 것은 에, 알곡이 되어질 수 없다는 거예요. 결국 가라지처럼 그렇게 버려지는 자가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팔 절 말씀, 네 번째, 악인들은 어떻게 되냐 하면 지나가는 자들도 여호와의 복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이렇게 말하지 않는다. 아무도 말하지 않는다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희에게 축복한다라고 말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차마 이거 그냥 인사거든요. 인사, 이스라엘 백성들의 인사인데 그렇게 인사할 할 수 없을 정도의 큰 환난 가운데 그런 소망이 없는 인생으로 전락한다고 하는 거죠. 자, 다시 한번 봅시다. 수치를 당하여 물러갈지어다. 악인들은 그렇게 에, 수치를 당하여서 물러가게 되는데, 음, 그러면 반대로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게 돼요? 우리가 어제 그제 말씀 본 것처럼 에, 성문에서 에, 대적들과 싸울 때, 대적들과 싸울 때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고백하겠습니다. 수치를 당하지 않, 수치를 당하지 않는 인생.
수치를 당하지 않는 인생.
예.
자, 첫 번째, 대적들은 수치를 당하고 우리는 수치를 당하지 않는 인생이 되어진다라고. 두 번째, 지붕의 풀과 같을지어다. 그래서 그냥 쉽게 마른다고 하는 거죠. 하나님의 백성은 반대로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마르지 않는 인생, 마르지 않는 인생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이고, 칠 절 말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대적들은 뭐가 된다고요?
마르지 않는 인생,
가라지가 되지만, 가라지의 반대 알곡이죠.
알,
예, 알곡이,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알곡이 되는 인생.
알곡이 되는 인생,
아멘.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적들은 여호와의 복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이런 말을 들을 수, 이런 듣지도 못하는, 듣지도 못하는 에, 사람들이 된다고, 저주의 인생이 되어진다고 하는 것이죠. 저주의 반대는 축복이죠. 예, 고백하겠습니다. 축복의 인생.
축복의 인생,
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대적들을 에, 대, 대적들의 그 결과들을, 심판들을 이야기하면서 우회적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렇게 축복의 약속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네 가지 한번 기억해 봅시다. 수치를 당하지 않는 인생, 마르지 않는 인생, 알곡이 되는 인생, 축복이 되는 인생. 할렐루야. 에, 여러분들 그 네 가지를 차지하기를 원하고, 특별히 오 절 육 절의 말씀을 보니까 대적들을 상대하는 방법이 이거더라고요. 뭐냐 하면 믿음으로 선포하는 겁니다. 우리에게 유혹이 찾아올 때, 질병이 찾아올 때 이렇게 선포하는 거예요. 수치를, 오 절 말씀 보니까 뭐라고 말하냐면 수치를 당하여 물러갈지어다. 이런 것들은 좀 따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려움 당할 때 어떻게 한다고요?
수치를
수치를 당하여 물러갈지어다.
물러갈지어다.
대적이 사람이면은 이렇게 소리내서 하면 안 돼. 그러면 큰 싸움이 되니까 그냥 마음속으로라도, 아, 나를 대적하는 자가 왔을 때, 나를 대적하는 문제가 왔을 때 수치를 당하여 물러갈지어다. 이렇게 믿음으로 선포하십시다. 그리고 이 절, 육 절 말씀처럼 지붕에 풀과 같을지어다. 예. 지금은 뭐 대단한 것 같은데, 여러분 지붕 위에 풀 나는 거 보셨잖아요. 예전에 초가집 위에 보면은 이게 가끔 뭐 이렇게 풀이 나기도 하는, 꽃이 피기도 하는데 금방 시들잖아요. 금방 없어지잖아요. 지금은 뭐 대적들의 기세가 대단하고 나를 두렵게 할 만하게 보이지만 걱정하거나 근심하지 말고 어떻게 말한다고요? 지붕에 풀과 같을 지어다.
풀과
이것도 한번 외웠으면 좋겠어요. 그냥 새벽에 그냥 피곤한데 여러분들에게 외우라고 그래서 좀 죄송한데 이 두 가지 한번 외워봅시다. 수치를 당하여 물러갈. 시작. 수치를 당하여 물러갈 지어다.
를 당하여 물러갈
지붕의 풀과 같을 지어다.
지붕의 지어.
아멘.
아멘.
그렇게 믿음으로 대적들을 선포하시고 이기는 하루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이렇게 한번 정리하고 싶습니다. 음, 저기 베네치아, 베네치아인가? 베네치아에 가보니까 수상도시죠. 예, 바다 위에다가, 위에다가, 위에다가 건설된 도시인데, 그 뭐 나무들인데 이 나무들을 막 이렇게 묶어 놓으니까 그게 뭐 나무들이 아주 예, 힘이 있더라고요. 그 나무를 묶어 놓은 나무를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나무들이 이렇게 묶여지니까 예, 쇠사슬로 묶여 있는 모습인데, 오케이. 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에, 믿음은 묶인 사슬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사슬을 끊는 하나님의 손을 보는 것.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를 깨워주시니 또 말씀으로 시작하는 새벽 사람 되어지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대적들은 수치를 당합니다. 대적들은 지붕의 풀과 같이 마르게 될 것입니다. 대적들은 결국 가라지가 될 것이고 저주의 결과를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들은 다릅니다. 믿고 신뢰하며 이기는 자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치를 당하지 않는 인생들이 되어지게 하시고, 또 마르지 않는 인생이 되어지게 하시고, 또 알곡의 인생, 축복의 인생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새벽에도 말씀을 붙들고 나아갑니다. 말씀이 아니고서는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일들이 있고 또 이길 수 없는 싸움이 있지만 말씀이 있으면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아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특별히 수술을 앞두고 있는 우리 박명희 권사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잘 수술받게 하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태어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우리 환우들 하나님께 찾아가 주셔서 통증이 가라앉게 하시고 치유의 속도가 빨라지게 하시며, 마음의 근심과 걱정이 있는 사랑하는 성도들, 그 근심과 걱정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이 주는 위로와 평안이 임하는 복된 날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네.
감사드리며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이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에, 하나님의 길로 가면, 여호와를 경외하면 우리 복을 받지요. 에, 복을 받는, 하나님께 복을 주시는 자리가 세 군데 있는데 어디가 복을 받냐 하면 가정이 복을 받고 나라가 복을 받고 또 교회가 복을 받습니다. 여러분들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하면 에, 여러분들이 복을 열어주고 복을 전해주는 자가 되어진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에, 소망입니다. 할렐루야. 에, 여러분들 때문에 여러분 가정이 복을 받고 우리나라가 복을 받고 또 우리 교회가 복을 받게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아, 여러분들 한번 축복하고 싶습니다. 에, 김미순 장로님, 정경순 권사님, 이광수 권사님, 박복래 권사님 축복합니다. 김덕주 권사님, 박종관 장로님 축복합니다. 김정순 권사님, 김영기 장로님, 이미근 권사, 이미근 사모님, 이명조 권사님 축복합니다. 우리 정금중 권사님, 이유나 집사님, 박경, 나경범 장로님, 박광자 권사님 축복합니다. 임금자 권사님, 김효 권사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김효 권사님 기도처럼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정계자 권사님, 또 이미애 집사님, 고윤정 권사님, 안정화 권사님, 안상식, 이명호 권사님, 오점숙, 배원영 권사님, 정계자 권사님, 이런 새벽인데도 많은 분들이 들어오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제 마음은 그래요. 정말 정말 그렇습니다. 이 시간에 정말 한 명만 들어와 있어도 제가 반갑, 반갑고 또 힘이 날 텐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지금 시간에 팔십사 명, 팔십오 명의 사람들이 들어오셨는데, 교육관에서, 아유, 내가 빼놓을 뻔했네. 교육관에서 같이 예배 드리신 이병호 권사님, 최순자 권사님, 신정자 권사님, 김호로 권사님, 민정희 권사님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에, 차, 에, 안지선, 최은수 권사님, 최월미 권사님, 임금자 권사님, 음, 아멘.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소서. 우리 한번 기도합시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새벽에도 에, 말씀으로 우리가 새벽을 하루를 시작하는 자 되어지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깨워주시고 또 새벽을 에, 지키며 또 새벽 사명을 지키는 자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의지하고 나아갑니다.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옵소서. 겁내지 않게 하시옵소서. 악인들은 결코 하나님의 백성을 이길 수 없습니다. 악인들은 고난은 나를 꺾을 수가 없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담대하게 믿음으로 선포하며 나아가게 하시고 또 하나님 앞에 큰 기쁨과 또 승리의 소식을 전해줄 수 있는 복된 자녀들, 복된 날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고난이지만 앞으로 장차 우리에게 큰 은혜와 승리의 시간이 찾아옵니다. 기대하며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사명의 길로 또 거룩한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다루어 주시옵소서.